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에 입학하는 서강대 자연계열 1차 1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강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시문가는 중복 조합의 수죠. NHR은 N 플러스 R 마이너스 1CR이 되겠죠. 이항 정리죠. A 더하기 B의 N승은 A N승 NC0, A N-1 B1, NC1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하겠고, 그 다음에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각각의 확률은 0과 1 사이가 되겠고 확률의 합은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시문란은 어떻게 되죠? 확률 질량 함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평균은 변량과 확률을 곱한 다음에 이것들의 합이 평균이 되겠죠. 평균 또는 기대값이라고 하겠죠. 그 다음에 제시문만은 이항분포 NP를 따르는데 n이 충분히 크면 정규분포 이거 평균이 NP로 바꾸겠고 분산이 NPQ가 되니까 분산 NPQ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게 제시문마가 되겠죠. 자, 1번 들어갈까요? 상자 속에 0부터 10까지 정수 중 하나를 작은 종이가 여러 장 들어있고 각 숫자가 적힌 종이 개수는 동일하지 않을 수 있는데 한 장을 꺼낸 때 종이에 적힌 숫자를 확률 변수 x라 했을 때 x가 i일 확률이 이제 이렇게 주어질 때 i가 0부터 10까지 할 때 이 자연수 d값 구하랬죠. 이 자연수 d가 얼마냐 물어봤죠. 그러면은 확률의 합은 1이 되겠죠. 그래서 요것들 i가 0부터 10까지 요 값들의 합이 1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합이 1이 되니까, 근데 이제 요 제시문 가에서 중복 조합은 순열로 바꿀 수가, 조합으로 바꿀 수가 있죠. 조합으로 바꿀 수 있으니까 이거로 바꾸면 요것을 바꾼 게 10ci가 되겠죠. 이거 두 개 다 한 다음에 1 빼니까 10ci가 되겠고, 얘도 10ci가 되니까 10ci 제곱 되겠고, 요놈은 다 똑같으니까 밖으로 빼겠고, 요거 바꾸면 두 개 다 한 다음에 1 뺀 게 d 더하기 9c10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 나눈 게 확률의 합이 1이 되겠고, 결국 요 확률의 합이랑 요거랑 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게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그럼 1 더하기 x의 10승, 1 더하기 x 10승은 1 더하기 x의 20승인데, 여기서 x의 10승 계수는 어떻게 되죠? 여기서 상수항이 10c0이 되겠고, 여기서 10차항이 10c10이 되겠고, 여기서 1차항이 10c1이 되겠고, 여기서 9차항이 10c9가 되겠고, 더하기 쭉쭉쭉쭉 해갖고 얘가 10차항이 10c10이 되겠고, 요놈의 상수항이 10c0이 되겠죠. 그럼 요거 합은 10c0의 제곱, 10c1의 제곱해서 쭉쭉쭉 10c10의 제곱까지 가겠죠. 요게 요놈의 x 10승 계수란 걸 알 수가 있겠고, 요놈의 x 10승 계수는 20c10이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요거랑 같다는 걸 알 수 있겠고, 지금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데 이 값이 이거 나왔으니까 얘랑 얘랑 같겠죠. 그래서 d 더하기 9가 20이 되니까 d는 11이 답이 되겠죠. 참고로 요거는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NC i의 제곱 있잖아요. I가 0부터 n까지 이거는 2ncn이랑 같다는 거. 이거는 증명은 요거 똑같죠. 이 10을 n으로 바꾸고 n으로 바꾸고 20을 2n으로 바꿨을 때 양변에서 xn승 계수 비교하면 요게 금방 나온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1-2번 들어갈까요? 1-1의 상자에서 각 숫자가 적힌 종이의 개수를 조정하였는데 임의의 종이 한 장을 한번 꺼낼 때 종이에 적힌 숫자를 확률 변수 y라 했을 때 이번에 확률 변수가 이렇게 주어졌을 때 s는 이제 0과 1 사이 숫자가 되겠고 i가 0부터 10까지 움직였을 때 p를 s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라겠죠. 자, 그러면 또 확률의 합이 1이니까 요거 이제 y가 i일 때 확률이 이렇게 되는데 요거 0부터 10까지 시그마로 돌린 게 1이 되겠죠. 그래서 그럼 이제 요게 이제 0일 때 값이 요게 되겠고 요거 1일 때 값이 이렇게 되겠고 2일 때 값, 3일 때에서 쭉쭉쭉 10일 때 값이 이렇게 되는데 여기를 보면은 1 더하기 s가 홀수 번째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홀수 번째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 결국 이건 이거랑 같겠죠. 요거의 전개식과 요놈의 전개식의 더한 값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거랑 같은 얘기가 되겠죠. A 더하기 B의 n승을 이렇게 전개했을 때 요게 NC0 A 0승 B의 n승 NC1 A 1승 B의 n-1 NC2 A2 B의 n-2 해갖고 NC3 A3 B의 n-3 이런 식으로 쭉쭉 하는데 여기다 이제 빼기 전개식은 어떻게 되죠? 빼기 전개식을 또 쓰면 A 빼기 B의 n승의 전개식 쓰면은 요거는 어떻게 되죠? NC0 A의 B의 n-1이 되겠, B의 n승이 되겠고 마이너스 NC1 A의 B의 n-1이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아, 여기 빼기 넣을까요? 죄송합니다. 여기 빼기 넣고 여기 더하기 넣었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가 되겠죠. 플러스 A2 B의 n-2가 되겠고 빼기 NC3 A3 B의 n-3가 되겠고 이런 식으로 쭉쭉 하니까 두 개를 빼면 이제 이게 날라가죠. 두 개를 빼면 이게 날라가겠고 요게 이제 두 배가 되니까 요거에서 요거 뺀 것이 이제 홀수 번째가 쭉쭉 되겠죠. 그래서 결국 요 전개식과 요 전개식을 더한 값의 2분의 1과 같다는 게 이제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게 두 개 이거랑 이거 더한 값의 2분의 1이니까 요거는 그냥 1이니까 2분의 1이 되겠고, 요거는 1-2s인데 부호를 바꾸면 2s-1이고 홀수니까 마이너스가 붙겠죠. 요게 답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1-3번 들어갈까요? 숫자 0이 적힌 카드가 50장 있고 1이 적힌 카드가 50장 있는데 임의로 종이 한 장 꺼내어 숫자를 확인하고 집어넣는 시행을 10번 했을 때 10번 시행 후 1이 적힌 종이를 꺼낸 횟수 i에 대한 상금 GI가 아래표와 같을 때 상금의 기대값 구하라겠죠. 그래서 1건에 빵번일 때 2원 받는데 이거 1 더하기 1원으로 바꿀게요. I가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나왔을 때는 1원 받는데 이거는 2 빼기 1로 바꾸겠고, 두 번 나왔을 때는 5원 받는데 2의 제곱 더하기 1원 받겠고, 세 번 나오면은 7원 받는데 2의 3승 빼기 1. 그래서 네 번 나오면 2의 4승 더하기 1. 그래서 이제 2의 n승에서 뿔마뿔마 바뀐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10까지 가면 되는데, 그래서 요거는 한 번당 1 꺼낼 확률이 2분의 1이죠. 총 50장 50장 있으니까 0이 50장, 1이 50장 있으니까 1 꺼낼 확률은 한 번 시행했을 때 2분의 1인데 그 짓을 총 10번 했죠. 10번 했으니까 독립시행 2분의 1을 따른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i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되죠? 2분의 1이 i고 1 빼기 i이 10 마이너스, 그러니까 0이 1이 i번 나오고 0이 10 마이너스 i번 나오고 그 10ci가 되겠고, 이게 확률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기대값이라 했으니까 이 확률에다가 이게 이제 확률이 되는데, 이 확률에다 기대값을 그 GI 값을 다 곱해서 더한 게 이제 기대값이 되겠죠. 상금의 기대값이 되겠고, 근데 요거는 2의 0승 더하기 1이고 요거는 2의 0승 빼기 1이고 요거는 2의 0승 빼기 1이고 쭉쭉쭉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가 쭉 반복됐었죠. 그래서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해서 더하기까지 이렇게 가겠고, 그럼 이제 앞대가리만 쭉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고, 뒷대가리를 정리하면 이제 뿔됐다 마됐다 뿔됐다 마됐다 이렇게 되겠죠. 뒤에 앞부분 정리한 게 이거고 뒷부분 정리한 게 이렇게 되겠고, 요거는 1 더하기 x의 10승 전개식 하면 10c0, 10c1x, 10c2x 제곱, 10c3 x의 3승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하는데, 여기다 x에다 2를 대입하면, x에다 2를 대입한 게, 여기다 x에다 2를 대입한 게 요 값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 2를 대면 3의 10승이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은 이제 3의 10승이 되겠고, 3의 10승이 되겠고, 요 값은 또 어떻게 구하죠? 요 값은 x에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뿔됐다 마됐다 뿔됐다 마됐다 이렇게 되니까 요 값이 나오겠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이 값이 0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은 0이 되니까 0이 되겠고, 답은 2의 10승분의 3의 10승이 답이 되겠죠. 자, 4번 문제 들어갈까요? 0이 적힌 숫자가 90장 있고 1이 적힌 숫자가 10장 있는데, 한 장 꺼낼 때 숫자를 확인하고 집어넣는 시행을 100개 반복했을 때 100개 시행 후 1이 적힌 꺼낸 횟수가 K번 이상이면 상금을 준다 했는데, 이 상금을 받을 확률이 23%래요. 23% 이상이 된대요. 이상이 됐을 때 K의 최대값을 구하라겠죠. 이 표준 정규 분포표가 이렇게 주어졌죠. 주어졌고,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은 100개 시행 중 1이 적힌 종이를 꺼내 횟수를 X라고 하면은 한 번당 지금 총 100장 중에 1이 10장 들었으니까 한 번당 꺼냈을 때 1을 꺼낼 확률이 10분의 1이 되겠죠. 100분의 10이니까 10분의 1이 되겠고, 그 짓을 총 100번 했죠. 100번 했고, 그래서 확률 변수 X는 이제 이항분포 이걸 따르겠고, 그러면 이제 n이 충분히 크면 이거 정규 분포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정규 분포로 NP가 10이 되겠고, NPQ가 여기다 10분의 9를 곱하니까 9가 되겠죠. 이게 3의 제곱으로 바꾸면 되겠죠. 3의 제곱으로 바꾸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표준 정규 분포로 바꾸려면 x에서 다시 10을 빼고 3으로 나누면 되겠죠. 이 표준 정규 분포가 되겠고 x가 k보다 큰 확률은 이제 z값으로 바꾸면 k에서 10 빼고 3으로 나누면 이게 이제 z값이 되겠죠. 요게 이제 0.2 이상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규 분포가 있으면 0이 되겠고 여기가 3분의 k-10이 되는데 여기 넓이가 0.23 이상이 되니까 여기 합해서 0.5가 되니까 0.5에서 이거 빼면 0.27이 되겠죠. 0.27 이하가 되겠죠. 이게 0.2 이상이면 이게 0.27 이하가 되니까 그러면은 0.27 되는 값이 얼마죠? 0.27 되는 값을 계산하면 0.27은 요놈과 요놈 사이에 있으니까 0.7 랄랄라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값이 0.7 랄랄라보다 0.7 랄랄라일 때 딱 0.27 되고 이게 0.27 이하가 되려면 그거보다 이 값이 더 작은 데 와야겠죠. 0.7 랄랄라보다 이 값이 작아야 되니까 0.7이라고 해도 계산하면 이 12.1이 되겠고 0.8이라고 놓고 K값 계산해도 12.4가 되니까 아무튼 K는 12. 랄랄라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K의 최대값은 12임을 알 수가 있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서강대 꿈 반드시 이루는 은혜의 역사를 쓰시길 바라겠습니다.